하이브리드 에너자이저 안요셉 티비의 대표 안병직입니다. 어제 삼월 이일 새벽 말씀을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김이성 담임 목사님께서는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일에서 오 절까지 말씀으로 기도를 요청하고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주셨습니다. 여호와의 면류관은 신부임을 증명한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과 우리 담임 목사님의 소원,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참 부흥과 주님의 영광이 임하고 온 성도들이 새 예루살렘에서 살아가는 그것인데 그 꿈과 소원이 우리 온 성도들의 꿈과 소원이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의 여정을 보면 그에게는 의의 면류관에 대한 소망이 있었고 그, 그 소망이 있었기에 굳건히 견디며 나아간 것 같습니다. 그는 자기를 뭐라 했습니까? 죄인 중의 괴수라고 말했습니다. 옛적에 그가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그곳에 동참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죄악을 저질렀으니까 자기를 회개하면서 나를 죄인 중의 괴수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는 주님이 주실 왕관만을 바라보고 나갈 때입니다. 그의 이러한 마음에는 겸손의 바탕이 있었고 그 겸손의 바탕이 있었기에 그 믿음 좋고 석학인 바리새파인 그도 유대 교인들에게 기도를 부탁했습니다. 본문을 보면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에서와 퍼져 나가기를 기도한다고 일 절에 말씀입니다. 그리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기를 기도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면 주님께서 악한 자들에게서 그 성도들을 지켜주심을 그는 확실히 믿고 있었습니다. 참으로 이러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기도의 근면이 그들을 기도하게 하고 그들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 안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기를 원하노라 한 오 절의 그 말씀을 우리 기억해야 될 것이며 바울의 기도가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할 것입니다. 우리가 더욱 기도하고 서로 기도 요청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죠. 요즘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이어서 마치고 나서 기도의 시간이 점점 길어집니다. 어제는 제가 늘 말하는 것이 있죠. 자기 기도가 일이라면 중보 기도는 삼, 그리고 합심 기도는 오, 최소 오 배의 그 능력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늘 교회와 나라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지만 어제는 저를 위해서도 기도를 부탁하면 인색함이 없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 또 모임을 하는 곳이 내가 이번 삼월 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출장하는 것에 대해서 기도를 부탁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내일 모레까지 주, 주일을 보내고 나서 또 기도를 부탁하고 제가 출국할 것입니다. 어제 대표 기도는 우리 중등부를 맡고 있는 김대원 안수 집사님께서 맡아 하시고요. 전행상 전도사를 비롯한 그 샘들 위해서 많은 기도를 드렸습니다. 참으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서로 기도를 부탁하고 또 기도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샬롬.